엄마표 초등수학. 오늘은 이 학년 시각과 시간을 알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하루의 시간을 알아보기. 하루가 지금 식에서 보면 이제 열두 시, 여기가 밤이 되고요. 여기가 낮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서 보면 전날 밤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를 뭐라고 한다고요? 네, 오전이라고 합니다. 밤 열두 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와서 낮 열두 시까지 여기가 오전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낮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, 낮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쭉 갔더니 뭐가 될까요? 네, 오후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약속을 했습니다. 하루는 몇 시간입니까? 네, 열두 시간입니다. 낮, 밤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여기가 열두 시간이고요. 또 여기 낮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가 열두 시간이어서 총해서 스물네 시간이 됩니다.